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. 애국가는 테너 강명일성의 선창에 맞춰서 사 절까지 크게 부르겠습니다.
네. 이건 이천십구 년도에 네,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.
훨씬 많습니다. 그때도 저희가 현장에 있었는데 그때에 이 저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저 아, 압박감을 느끼고 이런 것보다 요번이 더했다고 합니다.
네. 네. 네.
우리 형님 목사님이 서울역에서 저 내려가지고 오는데 거의 뭐 밀리다시피
네. 하하하. 아이고야. 그러셨군요. 제가 이순신 장군 동상 쪽으로도 꽉 찼고, 음.
예, 꽉 찼습니다.
지하철을 통과시켰대요. 지하철이. 지하철 팔 개역을 지하.
팔, 팔 개역을 통과시켰습니다. 그래서 아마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전부 그런 걸 다 광고를 저 듣고 일찍 오셨습니다.
네. 음. 세상에.
일찍 오시고 하니까 어제 이제 그 멀리서 오신 버스로 오신 분들은 사실은 우리 핵심부로 진입을 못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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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.
우리가 거의 목사님 올라가실 때 되면은 거의 두 시 반 넘었었는데 그때 뭐 양재를 통과를 못했어요.
네. 그러니까 버스 안에서 유튜브로 봤대.
예.
유튜브로. 버스 안에서 세상에 저 부산 뭐 이쪽에 있는 사람.
여기, 여기 이순신 장군 뒤, 뒤 아닙니까?
네, 맞네. 네.
뒤나 앞이나 똑같았습니다.
네. 이야. 그러니까 이제 국민 저항권이 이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. 이루어진 건 사실인데 결국은 국민 저항권이 실제로 적용된 것은 사일구 때 적용이 됐는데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니까 정치 체제도 다 바뀌고 뭐 대통령 중심제가 내각제로 다 바뀌고 이 현상이 국가를 새로 세우는 설계를 할 수 있는 것이 이번 토요일 날 이루어졌습니다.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영상 그대로 이거는 이천 년 인류 역사의 기록입니다.
홍콩의 불핵 시위는요, 세 달밖에 못했어요. 그 결과 못 냈죠. 결국은 홍콩은 중국으로 넘어갔지 않습니까? 결국 중국으로 넘어갔는데, 에, 우리는 이렇게 강력하게 저항을 하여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켰고.